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하이재킹의 프로듀서 정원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평일 저녁에 저희 영화 하이재킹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무대 인사를 사실 갑자기 결정하고 이렇게 공지를 드렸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무대 인사 어떤 배우분들이 오는지 알고 계신 분 계신가요? 누가 오시죠? 또 문유강 배우님, 네, 맞습니다. 그리고 감독님까지 세 분 지금 기다리고 계시고요. 한번 불러볼까요? 여진구, 문유강, 반가워 이렇게 해서 한번 부르면 네, 배우분들 들어오실 거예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여진구, 문유강, 반가워 이렇게 한번 크게 외쳐주시죠. 자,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잠깐 대기실에서 대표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감독님도 그렇고 진짜 한 영화계에서 영화 찍은 지가 한 거의 20년 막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평일에 무대 인사를 진행하는 건 진짜 처음이다. 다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되게 너무 감사드려야 할 분들에게 실제로 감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오늘 참 뜻깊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참 영화 보시기 전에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하이재킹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는 좀 스토리 그리고 인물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영화를 봤지만서도 참 마음에 깊게 남았던 게 이 영화는 참 어떤 사람의 이입을 해서 또 보느냐에 따라서 되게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이렇게 평일날 또 하이재킹 선택해주신 우리 대한민국의 제일 예쁘고 잘생기고 막 건강하고 막 멋있고 막 그런 관객분들, 예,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참, 네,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잘, 예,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배 연기한 문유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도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예쁘고 아름답고 멋지시고 풍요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수입 많으신 관객분들 앞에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근데 진짜 평일에 이렇게 갑작스럽게 무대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이야기와 추천과 소문과 덕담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재킹을 연출한 김성한입니다. 네, 그 앞에 두 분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무대 인사가 일요일 날 밤 11시에 급 결정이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좀 객석이 너무 많이 비어 있으면 어쩌나 하는 걱정으로 왔었는데 그 걱정이 참 기우였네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영화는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만들었고 여러분들께서도 보시고 이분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주변에도 아직 이런 분들이 많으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그래서 뭐 오늘 오기 전에 소방서를 잠깐 불렀다가 저 혼자서 그러고 왔는데 너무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었고 여러분들께서도 되게 행복한 기억 가지시고 이 영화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 영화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요. 사인이 담긴 포스터입니다. 손을 들고 요청해 주시면 제가 드릴게요.
혹시 저희 영화 지금 처음이 아니신 분 있을까요? 몇 번? 내가 가장 많이 봤을 거다. 세 번? 10번은 지금 <laughs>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 멀리서 오신 분? 멀리서 혹시 오신 분 있어요? 부산? 울산? 오산? 울산? 삼천포요? 종합 영종도. 잠깐, 울산이 멀어요? 아니면 삼천포가 제일 멀어요?
혹시 경찰이나 소방관 뭐 네, 감사합니다.
네. 배우분들께 뭐 간단하게 사인과 사진 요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지요? 이거 뭐 브랜드인 것 같은데요? 맞는 손가락이 여기밖에 없었어요. 말레이시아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어요. 잠시만요. 사인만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영상 있어요, 저. 아, 그때 그 얼굴 안 나와요. 너무 멀어가지고.
저희 포스터 한 장만 더 주실 수 있나요?
G1?
네, 이렇게 저희 영화
자, 저희 이제 영화 시작하겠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좋아해 주시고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 영화 100분 동안 시원하고 쫄깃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댓글과 추천 꼭 부탁드리고요. 감독님 얘기하신 것처럼 단순히 재미만을 위해서 만든 영화는 아닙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그 숭고한 희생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인사이드 아웃보다는 조금 밀려서 힘들거든요. 예. 보시고 재밌으시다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고 함께 공감할 수 있도록 주변에 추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마무리하고 올라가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다 같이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